아, 나는 원래 그래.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안 가려.
배 아파 죽겠어.
똑같아. 뭘 또 사진을 찍고 그래. 어? 이게 나오지도 않았는데 사진 찍어요? 잘해서 뭐 지혜아들이 뭐 면역대 우우 뭐라는 거 있어.
이 정도면 동화에서 제일 출세한 거네.
우리나라 좋아진 거야.
돈 쓰고 나니까 돈을 계속 뺏어 쓰니까 요새.
아니 그때 니네 그 내가 그거 산 거 얘기하니까 니네가 뭐 낡아서 안 왜 5천만 원이야?
아, 그 5천만 원짜리?
8,500인데 내가 5천만 원 돈이 없으니까.
그때 처음에 5천만 원이라 그러지 않았어, 언니?
아니지. 그래가지고 나는 그거 나머지는 은행에 대출해가지고
잠깐만, 간장 양념이고요. 가운데는 소금 양념.
갖고 있으면 되겠지. 다 없어져.
이거는 고추장 양념으로 구운 거예요.
만나지 거잖아.
여기가 삼색 장어로 유명한 집입니다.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시오, 시오. 시오는 요거를 하나 찍어야지, 그래도.
시오는 양념에 찍어야지.
어.
시절이었어, 그때. 근데 여자들이 더 세니.
고추장 양념 한 걸 먹어볼게요. 생강을 좀 넣고, 후추도 좀 넣고, 된장 넣고.
이건 뭐야? 아무것도 안 넣은 거라지?
깻잎에 간장.
언니, 그건 간장이고,
이거는 간장입니다.
아, 간장.
간장.
가운데가 소금이고,
소금입니다.
네.
여기에다가 생강.
요게 고추장이고.
생강.
김치네요.
네, 생강을 넣고요.
맛있게. 아, 역시 잘 먹어요, 우리 정이가.
맛있어요.
맛있게.
맛있어요. 최고.
<laughs>
내 집에 얹혀 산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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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맞잖아. 그래갖고 내 계약, 그래가지고 75만 원 다시 들어왔어. 그게 말이야 뭐야. 그렇잖아. 그지?
빠가사리 매운탕입니다.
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이렇게 하더라니까.
가마솥에 맛있겠죠? 미나리하고 수제비를 먼저 드시랍니다.
네네. 수제비가 생각보다 안 많아.
그래? 수제비 추가도 되나?
아, 이제 다
물어봐.
밥이 있으니까 뭐.
끓었어. 다 끓었어.
말 통하는데 물어보지 뭐.
응?
말 통하는데 물어봐.
<laughs> 언니 18번. 맛이 기가 막혀요.
난 솔직히 장어보다 이게 더 맛있네. <laughs>
장어 장어 노래를 불러주니 왜 그래?
장어는 장어대로.